허전하잖아. <laughs> 나머지만 엉덩이? 아이, 좀 고미가 당기는데? <laughs> 살짝 그냥. <laughs> 아니, 농담이죠, 여러분.
Bunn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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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angun guangun.
뭐야 저거. 아니 오아 하니 오앙 많이 많이 광근이냐. 개 열심히 어 아는 히라가나 열심히 읽었는데 저게 뭐야 이러면서 협찬을 받았다면 광근을 <laughs> 들어주세요 이라고 했네.
늘어난 생쥐는 생쥐의 번식력은 무서울 정도로 왕성한. 생쥐는 한 달에 한 번씩 새끼를 낳으면 한 번에 열두 마리의 새끼쥐를 낳는다고 합니다. 또 태어난 새끼는 생후 이 개월부터 새끼를 낳는다. 지금 막 태어난 생쥐를 한 마리 키우기 시작했다면 십 개월 뒤엔 도대체 몇 마리가 되어 있을까? 또 이걸 또 나를 낚으려고 그랬겠다. 어? 지금 막 태어난 생쥐를 한 마리? 너 교배는 어떻게 할 건데? <laughs> Why? What? 한 마리 키울 거면은 임신 어떻게 할 건데? 아, 절대 안 속죠. 한 마리? 뭐 죽어서 영 마리 이런 건 아니겠지?
How does this sound?
예! Yes! Yes!
얘들아, 내가 알려줘? 여자 꼬시는 법 궁금하면 배우러 와. 내가 재능 있어, 여자 꼬시는데. 내가 봤을 땐 이 정도면 재능이야. 궁금하세요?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냥 특강 해드릴게요. 기다려봐. 지금 배워올게. 기다려봐요. 지피티한테 이거 일 대일 강의 받고 올게요. 남자한테 flirting 하는 법 알려줘. 눈빛, 미소. 미소는 나 잘 빠개는데? 부드러운 대화. 개 잘하죠? 저체세 고수죠? 장난스러운 터치. 제가 장난스러운 터치는 게 못하는 게 한이긴 한데 홍대 근처 어디 와, 있어 보세요. 그 백사십육짜리 여성분 보이시면 저거든요. 장난스러운 터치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해드릴게요. 자신감 있는 태도. 자신감은 솔직히 하나는 인정 아니야 얘들아? 칭찬도 잘해. 미쳤는데? 나 flirting의 고수인데? 왜 못한다는 거야? 나 이해가 안 되네?
정한
그러면 그냥 전자레인지로 합시다. 전자레인지가 어 좀 시간이 좀 많이 단축되거든요. 전자레인지로 갑시다. 아, let's go!
선생이 너무 이게 이렇게 저런 막 지금 심지가 없어가지고 좀 불안하긴 하네요.
Let's go! Let's go 짬타!
자, 이 분 돌리고 오겠습니다.
오케이. 어 근데 반죽에 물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저거 스템볼에 아직도 물 있는 거 아닌가 몰라.
아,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 몰라. 어?
어? 초코칩 녹인 짬타야 돌아와! 짬타야 돌아와! 초코칩 녹이면 안 돼!
왜?
짬타야! 너, 너 지금 초코칩 녹인 거야?
왜? 초코칩이랑 버터.
안 돼.
왜? 얼른 취소해?
아, 빨리 취소하고 오세요! 빨리 가서 취소하고 오세요! 초코칩은 토핑용입니다.
아, 제일 귀여운 거 얘기해줄까? 유- 유논이 중간중간에 아플 때 보고 싶어? 사랑해! I love you! 항상 사랑해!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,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. 뜬금없이 항상 사랑해! 어, 너무 귀여워서 진짜 어떡해.
어, 만나버렸다. 이 새끼 너 친구 부른 거지? 뭐야? 저한테 왜 이러세요? 아저씨 가랑이 보고 싶지 않아요. 아저씨, 저, 저 비키세요.
해주세요. 대사가 멋있긴 하다고요? 근데 아저씨가 저를 저한테 가랑이 보여주면서 저를 구석에 박아놓고.
아니, 나 진짜 백만 원 받아도 못해. 나 이거 이백만 원 받아도 못해. 난 앞으로 내 인생의 공포게임은 이게 마지막이고 <laughs> 단체로 해야 되고 혼자서는 죽어도 못하고 중에 어느 길일까? 아, 어디로 가야 돼? 이거 진짜 모르겠어, 나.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. 귀신 따라가라는데 귀신이 사라졌어요. 아, 나 방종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진짜 무서워. 아, 아, 진짜 나 못해. 진짜 개 무서워요.
드디어 나에게 가슴골을 그려주는 너무 행복해. 아, 뭘 뽕이야. 딱 봐도 노브란데 뭐라는 거야. 아니, 와, 미쳤는데? 눈 꺼내서 비누로 씻고 다시 <laughs> 나오라니. 줄이죠? 보기 부담스러운데. 아니 아니 너무 완벽한데? 최곤데? 미쳤는데 그냥? 아니 거짓말이라니. 하! 아니 가짜시와 아니야.
아, 아, 여러분 긴장해서 배 아파. 괜히, 괜히 너무 긴장했나봐.
머리카락 묶은 게 미시 같아요.
괜히 너무 긴장했나봐.
이쁨우.
여기에 옷, 옷을 바꿔 입을 수 있어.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입으면 이제 와, 헤어만 바꿨는데도 이렇게 청초할 수가? 와, 너무 예쁜데 헤어만 바꿔도? 먹잇감쿤, 나 애기 유치원 데려다 주러 가는데 갔다가 커피 한 잔 할래? 어, 남편 출장 갔거든.
일단 때려.
<laughs> 그래, 마음껏 때려. 난 너희들이 마음껏 때려도 괜찮아. 또 여기서 아까 입었던 옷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하, 너무 예쁘잖아. 장 내려놓을까?
혹시 어머니라고 불러도 되나요?
어머니라고 마음대로 부르려무나.
깝.
제발.
한 번만 더 때리면 유논이 애교할 거야. 음, 진짜.
헤라.
<laughs>
응, 유논이 자꾸 그러면은 진짜 괴로워 괴로워.
아야, 아야, 알려줘.
달리 깔깔이 입고 다니는 거 아니었냐고? 소신발언 하나 해도 돼? 나 후리스랑 깔깔이 아빠가 이상하게 생각, 생각할까봐 집에서 몰래 입었거든? 근데 안 물어보던데? 야, 뭐 대문짝만하게 해군 어쩌고 적혀있는 것도 안 물어보고 뭐 깔깔이 입고 다녀도 안 물어보던데? 방송하는 거 나만 빼고 다 아는 거 아니냐고? 그냥 모르는 척 해주는 거 아니야? 남자친구한테 받았겠거나 하겠다고? 남자친구 없는 걸 모두가 알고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야? 집구석에서 나가질 않는데? 그래, 이거 로카티 입고 있으면 물어볼 만한데? 아, 메이플 결혼하고 받았다고.
인사를 해야죠. 우리 허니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딱 두 번 해야 된대. 꾸벅. 두 번 꾸벅했습니다. 두 번이 아니야?
캣 유유씨오공공.
사실 두 번이 아니야? 두 번이 아니에요? 아니야. 두 번은 죽은 사람한테 하는 거고 살아있는 사람도 한 번이야. 왜 아무도 나한테 그 말을 안 했어요? <laughs> 도말님 오천원 감사합니다.
절 두 번 하면 우리 유령.
아 잠시만. 아니 한 번 더 할게. 한 번 더 해도 돼? 가위바위보 하나.
우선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호빵이에요. 말랑말랑 당장 찔러보고 싶을걸. 나는 세상에서 제일 동그란 호빵이에요. 아! 한입 베어물고 싶을걸.